스스로 자신을 점검하라. 전투기 조종사는 비행 때 비행 착각을 자주 일으킨다고 합니다. 공중에서 빙빙 돌며 한참 날다가 보면 바다도 푸르고 하늘도 푸르기 때문에 어느 쪽이 하늘이고 어느 쪽이 바다인지 구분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기판을 신뢰해야지 자신의 느낌이나 감각에 의존하면 매우 위험하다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치명적인 착각 속에 살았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어떤 부자입니다. 그는 밭의 소출이 풍성해지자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곡식을 쌓아둘 곳을 걱정하면서 마치 지금 당장 부자가 되냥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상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부자야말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지적하십니다. 왜냐하면 오늘 밤에 그가 죽는다면 재물은 이미 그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며 더욱이 자신의 영혼 문제는 소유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모르고 착각 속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스스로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가르칩니다. 스스로 지혜롭고 성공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일에 얼마나 자주 그리고 오래 헌신하고 있을까요? 기도와 말씀 그리고 전도를 위한 교제의 시간을 하루에 얼마나 보내고 있는지 체크해보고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드리십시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스스로를 확인해보는 삶의 자세에 대해 생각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삼백이십이 장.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사람들의 시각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기도 하고 원래의 사물이 아닌 다른 것으로 착각해서 보기도 합니다. 이런 것을 착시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험 중 착시 현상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조차도 정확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며 살아갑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도 이런 생각들이 나타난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해석하면서도 바른 신앙생활을 한다고 착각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은 주일 예배만 참석하면서도 자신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 생각합니다. 또 다른 그리스도인은 가끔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스스로 매일 경건의 시간을 가지며 쉬지 않고 기도한다고 착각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자신을 위해 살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착각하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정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다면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자신 모습을 인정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자신을 정확하게 비추어 보십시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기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고 경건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스스로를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